유명한 녹의 보석, 녹보입니다.
네. 네. 녹보.
크, 녹의 보석.
오. 이름도 참 이쁘게 졌어요.
그쵸?
네.
예. 요거 녹보가 왜 인기가 많나요?
여기서 진짜 호가 들어가면 너무 예뻐지더라고요.
네. 그럼 녹보호가 되겠네요.
네.
녹보호가 어떻게, 어떻게 나와?
네.
네, 이렇게 아주 무늬가 이쁘게 나옵니다.
짜잔. 음.
여기서, 그죠? 변신을 이렇게 하죠.
네.
그러면 이제 한국에선 녹보호라고 불리는데 일본에선 녹채보라고 자기네들이 이름을 붙여서 명감에 올렸어요.
네. 녹채보. 네. 어. <gasps> 뒷모습 너무 예쁜데요?
너무 이뻐요.
네.
그 저도 녹채보를 보면은
음.
두엽 중에 가장 저평가된 게 녹채보가 아닐까 싶어. 지금 두엽들이 다 천 단위 가잖아.
네.
근데 이렇게 이쁜데 요것만 아직도 백오십, 이백 하나요?
그러니까요. 이백? 어, 우리 대표님, 네, 이백.
이백? 작은 게 한 백오십 하고 큰 것들 성청 이쁜 거는 한 이백 넘어가죠.
음. 네.
그 되게 저평가됐고 실제로 모아놔서 그렇지 많이 키우는 사람도 없어. 그리고 이게 또 어려워.
지, 그리고 금강보보다 사실 개체수가 별로 없어요.
없죠.
네.
금강보보다도 없고, 예, 그렇다고 금강보가 나쁘다는 건 아닌데 한국에서 일본으로 간 난초다 보니까 아직 일본에서 명품으로 지네들이 인정을 안 해서 그래요.
네. 아, 맞아요. 네, 아. 음, 그렇구나.
근데 이제 걔네들이 인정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이 가치를 알고 우리가 먼저, 어, 이거 너무 이쁘지 않아요?
어우, 얘도 참 예뻐요.
예, 참, 어,
아, 이거, 이거 오래전에 우리 단체 카톡방에서 당첨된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 아들이 사줬는데, 어,
아, 어, 그때 뭐 로또 당첨된 것보다 기뻤다며.
엄청 집에서 만세 소리 났었죠. 두
그렇죠.
어우,
부부가.
그,
둘이 한 번에 따로따로 되기는 하늘의 별 따기인데요.
<laughs> 그래서 아들이 자기가 돈 주고 사줬어요.
그랬다며. 어이구, 그래서 다음 달 바로 팔아먹었다며.
아니, 그날로 다 세미님.
자, 이거 지금 주인 누굽니까? 세민이야. 바로 팔아먹었어. 로또 당첨됐다고.
<laughs>
<laughs> 그래서 지금은 막 다시 사고 싶어.
어, 그럼요. 진짜 하나 줄 서야 되겠다.
네, 이분 팔라
예.
예, 무늬가 다 있어요.
그러면 팔까?
안 주시려고 그럴 거예요.
참 좋은 녹채보야. 진짜 좋아요.
네. 입장도 예쁘다.
이게 내가 보면 해양한 호보다도 녹채보가 가치가 높다고 평가하고 싶어요.
음. 난폭하지도 않게 예뻐요.
음, 얘는. 근데 금 녹채보 자체가 난폭해요.
얘는, 예. <laughs> 예, 맞아요.
이렇게 보시면 뭐 유령도 나오고 무지도 나오고 난폭한데 얘도 저기서 새끼를 많이 떼어서 팔아먹은 놈이야.
예. 어, 그러니까. <gasps> 아.
그래서 어미 하나 남겨놓고 그냥 던져놨는데 이렇게 신하들을 올해 또 네 개를 붙여놨는데 잘 키우네요.
음. 네. 네네네.
그러니까 일 타 쌍피, 뭐 삼 피, 사 피까지 될 수 있는 게 또 녹채보자, 아니 이 부귀란이잖아.
어, 그렇 예, 예, 예.
그 두엽의 어떤 매력이 아닐까 싶어요.
음.
뭐 유령이 이렇게 두 개 나왔지만, 네, 그리고 한 촉을 사가지고 몇 년 던져놨더니 이렇게 대주가 돼버린 거야.
음. 그래도 유령 있어도 예뻐요. <gasps> 제주 녹채보가 별로 없어요.
그럼요, 없죠.
예.
이게 녹채보가 그래도 키우기가 쉬운 난초가 아니야. 은근히 엄청 까다로워요.
예. 어.
근데 이쁘죠?
<gasps> 네. 그래서 녹의 보석이라고 하나 봐.
아, 진짜 예뻐.
예. 초록에서 어떻게 이렇게 호들이 나올까요?
그러니까요.
음. 이쁘다.
햇빛에 비치면 엄청 맑고 투명하겠네.
네. 보면은 이 녹채보는 약간 완전 항호라고 하기보다는 약간 유백 느낌이 나죠.
음, 유백. 음.
그죠? 약간 유백색 느낌이 나. 이렇게 보면 약간 뭐 백호랑도 살짝 섞인 것 같고 유백이잖아요.
아, 네네.
그러니까 약간 녹채보를 고를 때 유백 느낌이 많이 나는 호로 사는 게 값을 더 주더라도 그게 아마 고정성이랑 안정성이 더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자, 녹채보도 이쁩니다. 그죠? 어, 금강보는 이제 뭐 쉽게 볼 수 있어도 녹채보는 보기 어렵고, 해양한 호는 사실 보기는 어렵지만은 그게 이제 유지관리가 어렵고, 어.
음. 아.
수익률 좋은 난초는 봉옥호, 어신도, 뭐 녹채보, 그죠?
어, 네.
뭐 이런 난초들 위주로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음.
물론 뭐 천청이나 뭐 백은이나 뭐 백일몽 이런 건 꿈의 난초고요.
네.
우리가 일반인들이 어, 한 수백만 원대에서 난택하기 좋은 난초가 녹채보, 뭐 어신, 어신도도 값이 너무 많이 올라버렸죠.
누구나 가질 수. 음. 음. 네네.
우리가 촬영할 때만 해도 육백, 칠백이었는데 지금 뭐 천삼백, 뭐 더블 이상 올라갔으니까.
맞아요. 녹채보를 한자리에서 보니까 참 예쁘네요.
그쵸.
예.
어.
음.
아주 녹채보들, 우리 요 난실에 있는 모든 녹채보들을 한번 다 모아봤는데 이거밖에 안 돼. <laughs> 예, 이거밖에 안 돼.
예.
칠십이 개 난실에서 이거밖에 안 되는 거야.
예. 음.
그 중에 저 제일 큰 건 또 무지덩어리.
<laughs> 제 거.
<laughs> 자, 네, 녹채보들 실컷 보세요.
<laughs> 무지무지하게 호가 나올 거예요.
네, 이게 답니다.
<laughs>
네. 이거 다 해봐야 또 얼마 안 되잖아, 이거.
행복하죠? 음.
싹 아도 칩시다. 다 연락해보셔.
예.
여기에도 호가 있던데 호, 호만 빼고 이게 남은 게 이거예요.
예. 아, 맞아.
<laughs> 맞아요.
네.
호 빼고.
호 빼고.
감사합니다.
네.
예.